Hear Me Out challenge! 와!
예!
저는 Sarah고 진영진. 아, 근데 진짜 잘생겼어.
할게요. 버블.
누구야?
아니 AK-47 할머니.
주술회전 스쿠나.
아, GOAT GOAT.
아,
진짜 너무 내 거.
큰
좀비.
아, 이거는 무난하다.
근데 아니 근데 어쩔 수. 마인크래프트 스켈레톤. 스켈레톤 이 있어요.
베놈. 인정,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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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이지랄. 핑구.
눅눅.
개새끼 열매.
아니, 나 축구 선수 주드 벨링엄.
GOAT.
그래, 한소희. 아이고.
아,
게이, 게이야, 점점.
브레드 발소 소시지.
동물이잖아. 제6 원소 카본.
론.
아,
개귀여워.
귀엽긴 해.
개귀여워. 나는 론 애기 때만 좋아해.
잘생겼.
소아성애자. 코렐라인 엄마.
도요타 수프라.
개커 개커.
빅히어로에 나오는 여자애.
아, 이즈 섹시하긴 해.
아바 옐로우. 야, 근데
사진도 같은 걸로 골라왔어. 아, 나야?
어.
너야.
이미미노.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닉.
이건 인정이죠. GOAT죠.
모든 여자들의 이상형 아닙니까?
여린 히읗. 이 새끼들 어디 갔어?
어린이.
열이잖아. 과즙소예. <laughs> 그 새끼 열매.
내 마음속 one pick.
어린 히읗.
브레드 발소 소시지.
자, 여기 있고요. 미친놈은 강소예.
뭐라 물었어?
<laughs>